갈라진 땅과 희소한 초목이 있는 광활하고 건조한 사막 풍경을 걷는 공룡. 하늘은 황금빛이고 태양은 비정상적으로 커 보이며 빛나는 후광과 같은 에너지 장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과에 속하는 대형 육식 공룡이 파충류일 수 있는 작은 생물의 둥지를 밟고 있습니다. 사막과 같은 환경에서 입을 벌리고 포효하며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는 공룡. 그 주변에는 갈라진 땅에서 솟아오르는 뱀과 같은 생물들이 여러 마리 있는데 공룡의 존재에 반응하는 듯하다. 밝은 태양 아래 사막 풍경을 배경으로 한 극적인 선사시대 또는 판타지 장면. 크고 공격적인 공룡, 아마도 티라노사우루스 렉스가 입을 벌리고 앞으로 돌진하고 있습니다. 그 주변에는 모래에서 나오는 여러 마리의 거대한 뱀들이 있으며 일부는 공룡과 마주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몸은 등을 따라 뾰족한 능선이 있는 거칠고 갑옷 같은 비늘로 덮여 있습니다. 그 생물의 얼굴은 위협적이며 날카로운 이빨이 드러나고 사나운 표정을 짓고 있다. 뱀과 같은 부속물이 여러 개 몸에서 나와 모래 위에서 꿈틀거리며 마치 그 짐승의 일부인 것처럼 보인다. 빛나는 홀로그램 동물을 보여주는 하이테크 화면을 감시하는 헬리콥터 조종사. 밝은 오렌지색 유니폼과 헬멧을 착용한 수색 및 구조 인력팀이 건조하고 사막과 같은 지역에서 현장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공룡 그래픽 오버레이가 있는 디지털 지도를 표시하는 태블릿을 들고 있는 사람. 오렌지색 보호복과 헬멧을 착용한 응급대응 인력팀이 견고한 오프로드 차량의 열린 트렁크 주위에 모였습니다. 모래 사막 바로 위를 맴돌고 있는 오렌지색 구조 헬리콥터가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밝은 오렌지색 오프로드 구조 차량 두 대가 모래 사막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오렌지색 보호복을 입은 구조대원이 거대한 공룡에게 신비한 가스나 물질을 뿌리고 있습니다. 입을 벌리고 모래 위에 누워있는 공룡과 사람이 먹이 그릇을 주고 있다. 사막 한가운데 모래 위에 평화롭게 누워있는 크고 공룡 같은 모습. 그 주변에는 오렌지색 유니폼을 입은 6명의 남자들이 있는데 과학자, 연구원 또는 구조대원일 가능성이 있다. 태양이 하늘에 낮게 떠서 따뜻한 황금빛과 긴 그림자를 드리우며 영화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비슷한 옷을 입은 사람들이 공룡을 관찰하거나 기다리는 듯하여 통제 또는 계획 조우를 암시합니다. 호기심 많은 공룡이 바위에 매달린 크고 생생한 벌집에 가까이 다가갑니다. 벌집에는 벌들이 떼지어 있고 밝은 노란색이 모래 풍경과 대조를 이룹니다. 사나운 공룡이 절벽에 숨겨진 거대한 벌집을 우연히 발견합니다. 다가가자 벌떼가 벌집에서 터져나와 공기를 혼돈과 윙윙거리는 에너지로 채웁니다. 태양이 광활한 사막 위로 지면서 공룡이 앞으로 돌진하지만 혼자가 아니다. 두꺼운 벌떼가 등을 덮고 있고 그 생물에 매달려 맹렬하게 윙윙거린다. 사막 한가운데서 공룡이 모래 위에 납작하게 누워있고 몸은 벌로 뒤덮여 있다. 무서운 턱과 사나운 외모에도 불구하고 이 생물은 벌들이 등을 기어가는 동안 거의 평화롭거나 지쳐있는 듯합니다.
뜨거운 사막을 가로질러 공룡이 벌떼를 뚫고 돌진하면서 격노하여 포효합니다. 광활한 사막에 갈라진 햇볕에 그을린 땅에서 공룡이 최고 속도로 경주하지만 그저 열을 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벌떼가 등에 매달려 끈질기게 쫓아온다. 사막 한가운데서 공룡이 벌의 두꺼운 털로 덮어서 있다. 뜨거운 사막의 태양 아래서 구조 트럭이 모래 지형을 질주하며 구조 차량 내부에 먼지 흔적을 남긴다. 단호한 경찰관이 쌍안경으로 광활한 사막을 살핀다. 거대한 공룡이 사막 바닥에 움직이지 않고 누워있는 것을 본다. 건조한 사막 바닥에 꼼짝 않고 누워있는 선사시대 파충류가 몸을 반쯤 떼지어 다니는 곤충으로 뒤덮인 채 쉬고 있다. 팀이 대형 화면을 통해 사막에서 공룡을 모니터링하는 하이테크 제어실. 헬리콥터는 과학 또는 탐사 임무의 일부인 듯하며 사막 환경이나 고위험 작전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수 차량 안에 있는 구조 또는 응급 대응 요원팀. 그들은 주황색 유니폼, 안전 헬멧, 얼굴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어 안전과 전문성에 중점을 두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붉은색 보호 장비를 착용한 사람이 화염 방사기를 사용하여 사막 풍경 속 죽은 나무에 매달려 있는 크고 가시가 있는 둥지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공룡과 비슷한 큰 기계 생물이 사막 땅에 누워 있고 곤충과 같은 생물 무리에 부분적으로 덮여 있습니다. 붉은색 기어를 착용한 사람이 생물의 머리 옆에 무릎을 꿇고 휴대용 기기로 검사하거나 수리하고 있습니다. 녹색 유니폼과 얼굴 가면을 쓴 두 사람이 사막에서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를 작업하고 있습니다. 붉은색 재킷을 입은 사람이 음식이 담긴 쟁반으로 공룡과 비슷한 생물에게 먹이를 주고 있습니다. 공룡은 세부적인 피부 질감과 날카로운 이빨로 사실적인 모습을 하고 있지만 행동과 맥락을 보면 애니마트로닉이거나 고도로 훈련된 생물일 수 있습니다. 공룡은 입을 벌리고 혀를 내밀고 있는데 마치 열심히 물을 마시는 듯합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생생한 모습은 매우 진보된 애니마트로닉이거나 디지털로 강화된 모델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